어, 이게 관이 있어요. 관수 관이 지금 가운데로 이 기둥에 해가지고 이 가운데 일자로 쫙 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관을 하나 더 가져왔어요. 이 관을 이렇게 하나, 하나 더 가져와서 지금 여기다 설치할, 이거를 지금 이걸, 이게 기존에 있던 관이거든요. 물관. 이거를 다 뺄 거예요. 이렇게 이거를 다 빼서 땅으로, 저쪽으로 놓을 거예요. 땅으로. 이건 저쪽으로 내려놓고 저쪽 땅에 내려놓고, 새로운 관은 이쪽으로 해서 양쪽에서 물을 줄 거예요. 그 이거 진작부터 해, 하려고 했었는데, 아, 지금, 지금 적과도 하기 바쁘긴 하지만 일단은 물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비가 너무 안 왔어요. 그리고 오늘 잠깐 왔다가 진짜 찔끔 오고 멈춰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물을 지금 흠뻑 먹을 시기인데 물을 못 먹으니까 애들이 사과들이 안 커요. 뭐야 이거. 사과들이 안 커. 어휴. 사과들이 안 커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, 오, 이 꼭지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거, 이런 거 따줘야 돼. 이런 거. 이런 거 아무리 커도 따줘야 돼. 이런 거. 이 꼭지가 잘 아물지 않았죠? 이런 거 따줘야 돼. 따줘야 돼. 아무리 커도 차라리 일찍 따줘서, 차라리 일찍 따줘가지고 거-, 내년에 방금 딴 자리, 방금 사과를 땄죠? 그럼 여기에 내년에 좋은 꽃눈이 생겨요. 그러면 내년이라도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뭐 적과는 그렇게 뭐 하고 있고, 적과는 그렇고, 어, 적과는 그렇고, 일단 물관 이거 하는 이유는 작년에 막 진짜 삼십팔 도까지 올라갔잖아요. 여름에 일소 피해 입고 막 난리 났었죠. 일소 피해 입고 막 사과가 이게 막 다 타버리고 햇빛이 많이 받는 부분은 다 타버리고 막 그랬잖아요. 사과가 이상하게 생겨 따버리고. 이게 지금 돌다 도, 돌다 돌, 돌아도 계속 보여요. 따내 이렇게. 이게 이제 어, 거리적과 개념으로 하는 거죠. 하면 이제 거리적과 하면서 찾아다니면서 안 좋은 거 따내고 좋은 거만 계속 남기는 거. 이게 사과 수확할 때까지 계속 따내는 거예요. 사과 수확할 때까지 좋은 걸로만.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라인이지. <laughs> 그래서 작년에 그래서 견학을 갔었는데 밑에 지방은 삼십구 도까지 막 올랐었대요. 근데도 초밀식인데, 아 뭐야, 다축인데도 일소 피해가 없어. 그렇게 뜨거운데도요. 예, 보니까 물을 자주 주시더라고요. 물. 그러니까 지금 뭐 유곽에서 이제, 이제 계속 성장하고 있고 이제 사과도 크기도 크겠지만 지금 그 물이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이제 여름까지 대비를 해서 물을 관수 시설을 잘 해놔야 돼요. 해놔야 돼. 그래서 여름에 엄청 더울 때 있잖아요. 그럼 한 삼 일에 한 번씩 물을 계속 줄 거예요. 삼 일에 한 번씩. 아무리 뜨거워도, 아무리 뜨거워도 관수를 철저히 해주면 일소 피해가 덜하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일소 피해가.
그래서 일소 피해가 덜하니까 어, 올해는 관수시설 이렇게 두 줄로, 저 나무 가운데로만 주는 게 아니라 가운데로 주면 이 나무 가운데 쪽으로만 이렇게 물이 차 스며들면서 퍼-, 살살 퍼지겠죠. 근데 뿌리는 이쪽 편에 많이 있겠죠. 이쪽이나 저쪽 편. 물을 저쪽으로 이렇게 해서 뿌리를 넓게 확장시켜주는, 물을 찾아서 오라고, 뿌리가 물 찾아서 멀리 멀리 오라고 이렇게 한번 시설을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가도 바쁘지만 물도 급하다. 물. 아, 그래서 이거를 빨리 했었어야 되는데 막 물라인 터지고 어제 막 물라인 막 보수하고 하느라고 일이 안, 일이 안 돼요. 일이. 일은 계속 밀려가고 해줘야 될 건 해주고 막 그래서 통이 막 왔어. 그래서 이렇게 물라인을 두 개, 두 개로 빼줄 거예요. 두 개 지금 빼고 있죠, 계속. 그래서 한 라인, 원래 있던 라인은 저쪽으로, 그리고 제가 지금 새로 뽑은 라인은 이쪽으로 해서 두, 물을 두 라인에 해줄 거예요. 두 라인에서. 예, 한 주당. 그래서 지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물라인을 연결 다 했어요. 이쪽으로 해서 하나는 이쪽으로 빠지고 이쪽으로, 하나는 이쪽으로 돌려서 이쪽으로. 이제 양쪽에서 물이 나게끔, 아, 양쪽에서 물이 나갈 수 있게끔 해놨어요. 그래서 여기도 그러고, 하나는 이쪽으로 해서 절로 가고, 하나는 저쪽에서 해서 저쪽으로 해서 지금 여기도 다 해놨고, 이제 물, 물을 좀 충분히 줄 수 있게 양쪽으로 빼놨어요. 이렇게 이제 한여름에, 한여름에도 물을 충분히 양쪽으로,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가고, 예, 이제 양쪽으로 이제 갈 거예요. 물이. 그냥 나무가 있으면 뿌리가 이쪽으로 이제 많이 나오겠죠. 물이 글로 계속 내려가니까. 뿌리는 물을 찾아가니까요. 그래서 어, 물 나오네. 이제 물소리 들리죠? 네. 지금 예, 이제 물이 이렇게 나갈 겁니다. 아이고. 그래서 어, 이거 시간 오래 걸리네요. 여섯 줄 했는데, 씨, 백 미, 백 미터씩 여섯 줄. 여섯 줄 했는데, 어, 이거 시간 오래 걸리네. 어, 여기까지. 예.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고. 예. 이게 점적이라 이제 이 사과나무는 스프링클러보다 점적이 좋죠. 점적이 천천히 떨어지면서 스며들어요. 스프링클러는 위쪽으로, 위쪽으로 나무 위, 그 지표에서만 머무르려고 하는 습성이 있고, 이 미세 살수는 스며들어요. 밑에까지 쭉 스며들어요. 물 여기 왜 안 나오냐? 물 나오는 거 확인하고 가려고 하는데 어디 막혔나? 아무튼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이제 아 여름에 엄청 뜨거울 때 엄청 뜨거울 때 사과가 타지 않게끔 물을 계속 줄 거예요. 여름에, 한여름에. 오늘도 수고하시고요. 아이고, 할 일이 너무 많네요. 아유.